안녕하십니까? <laughs> 저예요, 여러분. 아유, 잘 지내고 계십니까? 우리 롱비디오 시청자 여러분. <laughs> 안녕. 야. 되게 싫어하네. 일단 오늘 드릴 말씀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로 왔어요. 좋은 화질로 여러분들께 저의 모습을 공유드리고자 소니 A6400 카메라로 왔어요. 자, 잠시만요. 좀 자리 좀 잡고 어디 앉을까나? 지금 머리를 하나로 묶고 있고 얼굴에는 메이크업이 된 상태죠? 이거는 제가 그냥 집 와서 그 햄부기 그걸로 촬영하느라 <laughs> 좀 그린 거고. 아무튼 뭐냐면 본격적으로 공식 선언! <laughs> 드라마에 나온다. 제가 드라마에 나옵니다. 제목은 첫사랑을 위하여. 예상치 못한 인생 2막을 맞이한 싱글맘과 의대생 딸
내일이 아닌 오늘의 행복을 살기로 한 그들을 찾아온 끝이 아닌.
첫사랑의 이야기. 그리고 감독님은 유재원 감독님이고 작가님은 성우진 작가님입니다. 저는 이제 조연으로 이렇게 출연하고 염정아 배우님, 박해준 배우님, 그리고 우리 효리 최은지 배우님, 그리고 나의 친구 김민규, 김선영 배우님, 양경원 배우님, 김미경 배우님, 강애심 배우님, 정영주 배우님, 박수영 배우님 이렇게 나오시고, 공식적으로 언급이 안 돼 있는 분들은 이야기하지 않을 테지만 정말 많은 분들이랑 촬영을 지금 같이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8월 4일에 첫 방영되고요. 그거에 관련된 캐스팅은 어떻게 되었는지, 어떻게 현장에 다니고 있는지, 일상생활에 어떤 그게 있는지 횡설수설할 수도 있는데 일단 얘기해 보겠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연기를 배웠었어요. 대학교도 동서울대학교 연기예술학과 나오고 그 이후로 크리에이터 생활을 쭉 하다가 이제 배우로서는 단역으로 이렇게 짧게 짧게 활동을 했었는데 이제 뭔가 본격적으로 참여를 하게 된 기분이 좀 드는 그런 작품에 들어갔습니다. 뭐 어떻게 보면은 마침내라고 할 수 있죠. 마침내. 엄마 아빠 TV 좀 틀어봐. 할머니 할아버지 외할머니 TV를 틀어보세요. 제가 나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작품이 곧 나옵니다. 이 영상이 올라갈 때가 1일이니까 한 3일 뒤에 그걸 보시겠죠? 작품에 들어가게 된 스토리를 이제 말씀을 드려보자면 어떻게 아셨는지는 아직도 몰라. 저한테 처음 연락이 왔을 때는 JN 에이전트였는데 W에벌로 명이 바뀌었어요. 선생님들께서 어떻게 저를 아시고 작년부터 캐스팅 디렉터 팀에서 이렇게 연락이 와서 오디션 볼 수 있게 도와주셨는데 오디션을 보러 갈 때마다 제가 프로필에 배우 양유진 해서 이렇게 웹드라마 들어간 거 이력 쓰고 뒤편에다가 빵먹다살찐떡 유튜브 몇만, 인스타 몇만, 틱톡 몇만. 사람 사는 이야기를 전하면서 유쾌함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를 봐주는 시청자들과 함께 삶을 읽어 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적어놨었어요. 그걸 보고 이제 감독님들이 빵먹다살찐떡이 뭔지 몰라요. 2차 오디션장에서 이렇게 딱 만나면 당신 대체 뭐하는 사람이냐. 근데 제가 받은 대본이랑 제가 말하는 거랑 그 영상이랑 <laughs> 너무 다르니까 감독님들이 되게 많이 놀라셨었고, 이제 그러면서 받은 질문들이 크리에이터를 하고 있는데 굳이 왜 배우를 하려고 하냐, 할 일도 굉장히 많을 텐데 왜 배우라는 일을 하면서 우리 작품에 많은 시간들을 할애하려고 하냐, 그런 거를 다 감수할 마음이 있는 거냐. 그래서 시청자들에게 미안하지만 올라가는 영상이 적어지더라도 나는 배우로서 작업을 하면 나의 시청자들이 더 좋아해 줄 것이라는 걸 나는 알고 있다. 그리고 제가 감내해야 된다고 생각한다. 어떻게 보면 지금 제가 욕심을 내고 있는 걸 수도 있지만 욕심낼 수 있을 때 열심히 욕심내면서 뭐 다양한 도전을 하고 싶다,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안 됐었어요. 그래서 여태까지 안 됐었죠. 예. 오디션을 보러 다니면서 자신감이 떨어진다거나 막 그런 거는 없었고, 영상 매체 예술을 하는 분들이랑 저랑 이렇게 소통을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좋아서 아, 그래도 내가 이렇게 오디션을 볼 수 있다는 게 어디냐 이런 생각으로 지내고 있었어요. 하지만 빵쟁이들은 이 아줌마가 배우를 <laughs> 한다는 건지 만다는 건지, 아니 계속 집에서만 영상을 찍어 올리는데 대체 언제 배우를 한다는 건지, 그러면서 가끔 롱비디오로는 뭐 배우를 도전하겠습니다 막 이런 영상 올라와. 근데 작품은 안 나와. 약간 <laughs> 이래서 저는 이제 조금 조바심이 생기긴 했었죠. 왜냐면 시청자들이 많이 저의 꿈을 응원해주고 있고, 뭐 제가 루푸스 걸렸을 때도 많이 저의 일상을 응원해줬었는데 이거에 부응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었죠. 그러다가 이제 유재현 감독님의 오디션장에 들어가게 됩니다. 2인 1조로 들어갔거든요. 근데 거기서 만난 배우분을 밝힐 수는 없지만 대본을 그냥 리딩으로만 맞춰보는데 너무 그 내용은 웃기지 않은데 서로의 액션과 리액션이 너무 웃긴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둘이 막 대사를 맞추는데 앞에 이제 앉아있는 뭐 캐스팅 디렉터님이나 관계자분들이 저희 리딩하는 걸 보고 이게 같이 웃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너 굉장히 재밌다. <laughs> 되게 좋게 봐주시고 이 감독님도 너무 좋아하는 분이니까 아, 너무 잘 됐으면 좋겠어요 막 이렇게 얘기하고 안녕히 계세요 하고 나왔어요. <laughs> 그리고 일주일 있다가 캐스팅 디렉터 분이 정치인 대표님이셨거든요. 연락이 와서 예 대표님 이러니까 너 붙었다. 그래서 그렇습니까? 그래요, 당신 붙었어요. 다음 오디션은 잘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막 하세요. <laughs> 그냥 뭐 잘하려고 하면 안 돼. 괜히 긴장이 들어간단 말이야. 그냥 막 하세요. 예, 끊습니다. 화이팅! 하고 2차를 갔는데 혼자 딱 들어갔는데 감독님이 엄청 반겨주시면서 자기가 드디어 당신이 누군지 알아냈다. 자기 자녀들이 빵떡을 알고 있고 구독을 하고 있다. 이런 <laughs> 이야기를 해주시면서 영상에 대한 이야기도 하고 딥하고 되게 진솔한 이야기가 오고 갔어요. 또 끝나고 나와서 집에 돌아오고 또 이렇게 며칠 있다가 최종 합격을 받았습니다. 사실 그때 라이브 키고 여러분들한테 됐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거든요.
작품에 들어가게 됐고 언제라고요? 8월 4일 tvN 오후 8시 50분 첫사랑을 위하여. 너무 좋고 너무 행복해서 이제 이 작품이 나온다는 게 너무 행복하고 롱비디오를 보는 친구들한테 이야기 해주고 싶어서 개봉 임박이니까 구구절절 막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너무 신나요. 근데 약간 그건 있어요. 저는 뭐 제 채널에 서스럼 없이 얘기하는 편이니까 얘기해보자면 제가 연기를 잘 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할 수 있는 만큼은 다 했거든요. 할 수 있는 만큼 시간을 쪼개요. 모든 시간을 쪼개서 대본을 계속 다시 읽고 다시 읽고 제 인물을 잘 표현해내고 다른 사람, 다른 인물들도 이해하기 위해서 진짜 엄청 많이 읽었거든요. 그치만 잘 녹아들 수 있는지 이 장면에 힘을 실어줄 수 있는지 잘 모르겠다. 그래서 약간 겁이 난다. 빵쟁이들이 실망하는 것도 솔직히 말해서 좀 겁이 나죠. 잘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으니까 약간 겁이 나는 건 있는데 하지만 저는 최선을 다했고요. <laughs> 계속 말하네. 어쨌든 전 최선을 다했고요. 네, 진짜 할 만큼 했어요. 이게 제 최선이에요. 그러니까 뭐 저한테 뭘 하셔도 저는 뭐 <laughs> 알바 아니에요. 뭐 <laughs> 이런 느낌인데. <laughs> 그리고 그것도 있다. 유재원 감독님이 교정기에 대해서 굉장히 좋아하셨거든요. 야, 그 교정기 어떡하지요? 그 교정기를? 막 이러면서 <laughs> 같이 막 고민하고 막 그러셨었는데 이제 작품 촬영 들어가기 전에 제가 뗄 수 있다고 했어요. 이거 떼고 해도 된다. 감독님이랑 작가님이랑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하고 안 빼고 참여해도 된다 라고 해주셔가지고 교정기 끼고 참여하게 됐습니다. 어떻게 보면 찰떡이에요, 찰떡. 제가 느꼈을 때 뭔가 캐릭터를 좀 더 보여주는 장치가 된 것 같고 그래서 롱비디오 중간중간에 뭐 컨디션이 악화돼서 회복하는 루틴 막 이런 영상 올렸었잖아요. 다 촬영 때문에 <laughs> 막 새벽에 나가서 2시에 나가서 그날 밤 11시에 들어오고 막 이러니까 오랫동안 이렇게 대기하고 오랫동안 촬영하고 이런 거는 처음이니까 지방도 많이 가고 이랬으니까 영상도 많이 못 올리고 제가 지금 티켓투더문이라는 회사에 소속이 되어 있는데 김지민 대표님이랑 저의 업무 매니지먼트를 해주시는 우리 이로빈 매니저님 그리고 제니님이라고 계십니다. 짧은 ENM 대표님이거든요. 대표님께 로드 매니저를 부탁드려서 환경을 구축해 주셨어요. 티켓투더문에서. 원래 그 전에 있는 현장들은 거의 다 혼자 가거나 간단한 도움만 받고 갔었는데 이번에는 완전 본격적으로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연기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이 없었는데 주변에 좋은 분들이 잘 많이 계셔서 정말 배우가 된 기분으로 작품에 잘 참여했습니다. 아무튼 오늘 앉아서 좋은 소식을 알려드렸는데 제 꼴이 지금 말이 아니었지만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배우로서 활동하는 모습을 우리 빵쟁이 분들이 많이 기다리시고 응원을 해주셨던 것 같은데 사실 오늘 전하고 싶었던 말은 저의 일상이나 어떤 뭐 꿀팁이나 이런 다른 컨텐츠적인 것보다는 저의 이런 이야기들을 전달하고 싶었었어요. 이 작품이 나온다. 궁금하시면은 좀 봐달라. 이렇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굽신굽신.
<laughs> 제가 한 가지 밑밥을 깔아보자면 굉장히 원숭이같이 나와요. 네네. 왠지 이제 별명이 좀 더 확실히가 될 것 같은데 그래도 네, 좀 댓글에 원숭이라는 댓글은 좀 자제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잘했든 잘 못했든 응원해달라는 말을 하려고 했는데 아니야. 느껴지는 대로 비판적으로 아! 이모 그렇게 연기하는 거 아닌데 톤이 좀 마음에 안 든다. <laughs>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틈새 공지로 제가 드라마 작업도 하고 크리에이터로서도 작업도 하고 저의 개인적인 일도 많이 챙기면서 굉장히 소모를 많이 한 상태인데 그래서 아마 좀 머지않아 재정비의 시간을 갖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직 계획 단계는 아니지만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네, 항상 제 꿈 응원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의미 있는 소식을 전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항상 감사합니다. 그리고 소모가 많았던 만큼 여러분들의 고민 상담을 읽기만 하고 답변을 못 해드리고 이랬었는데 그것도 이제 재정비 이후에 잘 해나갈 생각이고 배우로서도 엄청 열심히 막 으쌰으쌰 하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 크리에이터로서 빵쟁이들이랑 어떤 이야기를 나눠가면 좋은 에너지를 갖고 살 수 있을까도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거든요. 뭔가 거창하게 말한 것 같지만 저의 작은 발돋움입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우리 8월 4일 TVN에서 만나요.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